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죽알성의 성경 가이드 시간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열 번째 시간입니다. 예레미야를 이렇게 열 번이나 하게 될 줄 몰랐어요. 앞으로 더 몇 번이 남았는지 오직 주님만 아십니다. 그냥 <laughs> 하다 보면 끝나겠죠. 네, 오늘 하루 잘 보내고 계시죠? 여러분, 우리가 매일매일 반복되는 그 일상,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또 출근하고 그냥 늘 돌아가는 그 일상이 아무 일 없이 하루하루 돌아가는 것이 그저 아무 일 없이 돌아가는 것이 아니고 매 순간 매 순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꼭 놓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성도는요, 매일매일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멸망하는 자들이 볼 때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가 너무나 미련해 보이죠. 그런데 우리에게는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 십자가를 붙들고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 지금 오늘 우리가 보게 될 내용 이전에 우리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우리 지난 시간에 이십칠 장, 이십팔 장 내용을 봤죠. 여러분, 갑자기 바벨론의 세력이 어마어마해졌어요. 그리고 이 바벨론의 세력이 지금 남유다를 벌써 두 번이나 침략했어요. 기존에 애굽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세력이 있지만 사실은 바벨론에게 감당이 안 돼요. 이 남유다 안에서는 지금 애굽을 쫓을 것이냐 바벨론을 쫓을 것이냐 이런 어떤 세력의 어떤 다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문제는 남유다의 문제가 아니고 남유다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어떤 상황이 벌어지느냐, 이 남유다의 시드기야 왕 앞에 그 주변국 모든 나라의 사신들이 모여 있어요. 왜 모였을까요? 이 새로 이 힘이 자라고 있는 이 신흥 세력, 이 바벨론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힘을 합할 것이냐, 이 문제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모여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보내세요. 너는 내가 가서 그 모든 나라 사신들과 시드기야 왕이 있는 자리로 가서 내가 전하는 말을 전해라. 여러분, 그 말이 뭐였어요? 너희들은 앞으로 바벨론이 쳐들어오면 다 바벨론의 멍에를 메어라. 그리고 바벨론의 모든 칼날 앞에 너희들은 다 무릎을 꿇어야 한다. 행여나 거기에 반, 반발하거나 혹시 대항하는 자들은 내가 심판할 것이다. 여러분, 이게 예레미야를 통해서 그 시드기야 왕과 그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에서 온 사신들에게 전하는 하나님의 메시지였어요. 기가 막힌 일이죠. 그죠? 네. 그리고 또 예레미야는 시드기야 왕에게 당신이 앞으로 오는 이 바벨론 왕, 바벨론 왕에게 항복하고 또 그에게 머리를 굽히면 모든 일이 해결이 될 텐데 왜 자꾸 고집을 피우느냐? 하나님의 뜻을 따라라 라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을 전합니다. 여러분, 한 나라의 주권자가 자신, 자신에게 쳐들어오는 다른 주권자에게 넙죽 항복한다는 것은 굉장히 수치스러운 일이고 굉장히 모욕적인 일이죠.
사실은 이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 왕이 세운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왕이 되는 순간 벌써 이 마음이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메시지가 우리 귀에 듣기 좋은 메시지가 아닙니다. 모두 다 이 예레미야가 말하는 그 모든 메시지를 너무나 듣기 싫어했어요. 좀 우리가 원하는 좋은 얘기 좀 해봐. 예레미야는 절대 하나님이 하라 하는 말을 했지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하는 선지자가 아니었죠. 근데 이 와중에 하나님, 이 사람들이 너무 듣고 싶어하는 말을 탁 해주는 거짓 선지자가 나타났죠. 누구냐? 바로 하나냐. 그래서 하나냐가 딱 나타나서 백성들과 이 예레미야 앞에서 여호와께서 내게 한 말을 들으라. 앞으로 하나님께서 저 바벨론의 멍에를 꺾어버릴 것이다. 그리고 지금 쫓겨나간 그 모든 성전의 기물과 포로들이 이 년 안에 다 돌아올 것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laughs> 여러분, 하나님이 보내지도 않고 하라 한 말도 아닌 이야기를 자기 스스로 말해대는 이 거짓 선지자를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요? 바로 죽여버렸죠. 네. 그해 칠월에 죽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해서 하나님의 말, 그 이름을 이용해서 거짓을 선포하는 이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이 제일 심판의 대상 일 호에 일 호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이 상황은 하나님의 계획은 그동안 이 하나님의 진노를 계속 일으키고 하나님의 큰 죄악을 행했던 남유다를 심판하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이렇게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철저히 파괴되고 포로로 끌려간 자들은 앞으로 칠십 년 동안 너희들이 그 포로 생활을 하게 될 것이다. 이것을 예레미야를 통해서 다 알려주셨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제까지 봐온 예레미야 내용을 보면 남유다가 하나님 앞에 그 범했던 죄악들을 다 폭로를 시켰죠. 상상할 수 없는 죄들을 하나님 앞에 다 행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런 죄에 대해서 내가 너희를 심판할 것이다 하는 심판의 메시지가 계속 이어져 오고 있죠. 그리고 이제 지금 이십육 장서부터는 예레미야가 자신의 삶을 겪은 이 여러 가지 상황을 자서전적인 그런 그 시각에서 서술하고 있는 내용인데, 오늘 아주 놀라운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이렇게 이 남유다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무서운 심판의 메시지를 계속 전달하고 있는데, 이 와중에 갑자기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다음과 같이 놀라운 이 이스라엘과 남유다의 회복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예레미야 삼십 장 삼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가게 할 날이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 조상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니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지금 무슨 말씀이세요? 갑자기 지금 저 유다가 앞으로 내가 준 이 가나안 땅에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다시 이 땅을 차지할 것이다 라고 좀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말씀을 하시는 와중에 하나님이 무슨 말씀하시느냐? 이들은 앞으로 내 심판을 받게 되고 이들의 지금 상태는 완전히 치료 불가능한 상태다라고 말씀하세요. 예레미야 삼십 장 십이 절 십사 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송사를 처리할 재판관이 없고 네 상처에는 약도 없고 처방도 없도다. 너를 사랑하는 자가 다 너를 잊고 찾지 아니하니 이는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많기 때문에 나는 네 원수가 당할 고난을 네게 받게 하며 잔인한 징계를 내렸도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지금 남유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너희들은 내가 너희들의 죄로 인해서 너희들을 징계했기 때문에 지금 너희들은 완전히 회복할 수 없는 상태다. 다시 치료받을 수 없는 상태다. 아무도 이 세상에서 너를 찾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누가 다시 세우신다고요? 내가 너희를 다시 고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레미야 삼십 장 십칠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며 시온을 찾는 자가 없은즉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새 살이 돋아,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이렇게 지금 이 심판을 받게 될, 지금 내가 너희를 심판하게 될 이 남유다가 다시 회복될 것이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이렇게 이 이스라엘과 유다를 회복시키는 목적, 최종 목적을 다음과 같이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예레미야 삼십 장 이십이 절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여러분, 이 말씀 너무나 잘 기억하고 계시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금까지, 지금까지 이끌고 오신 바로 목적이에요. 여러분, 이 말씀이 언제 시작이 됐냐? 바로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출애굽시키기 전부터 하시던 말씀이에요. 출애굽기 육 장 육 절에서 칠 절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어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러분, 지금 말씀하시는 이 말씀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고 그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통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최종 목적이었어요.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여러분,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뭘 주셨죠? 바로 선한 율법을 주셨죠. 너희는 이 땅의 이 죄인들과는 다른 내 백성들이야. 내 백성답게 너희는 이 율법을 따라 살아라 하고 율법을 주신 거죠. 그리고 이 언약의 목적은 사실은 이스라엘에게만 해당됐을까요? 아니에요. 그 언약의 목적은 지금 이 순간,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이 하나님의 목적이 그대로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결코 놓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의 소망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라봐야 될 천국이 바로 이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 그날, 그곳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될 천국의 소망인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잘 우리가 한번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보면 하나님은 이러한 이 백성들을 나의 백성을 만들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하는 이 목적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고 가나안에 정착을 시켰어요. 그리고 이들에게 율법을 주시고 그 율법을 따라 살도록 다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 수 있는 법을 알려주셨어요. 그런데 이들이 어떻게 됐죠? 여러분, 사사기 여호수아가 죽은 그 다음서부터 점점 이 백성들은 엉뚱한 길로 가게 됩니다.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백성들이 우후죽순 생겨나고 그들은 지들 멋대로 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그 이방의 우상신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하나님이 역사 속에서 경고하죠. 너희들 지금이라도 돌아오라. 그 이방의 우상신을 섬기는 것을 멈춰라. 그리고 너희들 삶의 모든 악행들을 멈춰라. 선지자를 통해서 끊임없이 내게 돌아오라. 몇백 년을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너희들이 지금 계속 이 길에서 돌아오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들을 심판할 것이다. 여러분, 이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돌아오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것이 구약 역사 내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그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이 백성들은 도대체 왜 이러는 것일까요?
그래서 지금 예레미야가 이들에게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그동안 지은 죄로 인해서 지금 앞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고 지금 이 심판에서 너희들은 방법이 없다. 오는 그 바벨론 칼날에 무릎을 꿇고 순종하는 것이 너희들이 살 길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의 최종 목적은 이들을 이렇게 심판하는 것이 최종 목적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최종 목적은 이들을 다시 정결케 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죽알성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해야 돼요. 여러분, 몇백 년 동안 그렇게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고 모든 죄악들을, 모든 우상을 섬기면서 살다가 심판받게 되는 이 백성들을 하나님이 왜 회복시킬까요? 이들이 뭘 잘했다고? 그저 포로 가서 거기서 회개했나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지금 이 말씀하실 때 너희가 앞으로 내가 포로를 가는 그곳에서 회개하고 그때라도 그 포로 생활 속에서도 제대로 하면 내가 너희를 다시 회복시킨다고 말씀하셨나요? 아니에요. 이들에게 너희들을 내가 다시 회복시킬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에 어떠한 조건도 없어요. 그냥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정한 때가 되면 내가 이들을 다시 회복시킬 것이고 이들을 다시 내가 그들 조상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라고 지금 선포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다짜고짜 하나님이 이들을 내 백성 삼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라고 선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기에 무슨 조건을 단다면 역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조건을 충족시키지 못하겠죠. 여러분, 이미 하나님은 수도 없이 말했어요. 이 백성들은 불가능한 상태다. 여러분, 이스라엘과 유다는요, 스스로 하나님 앞에 다시 돌이킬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죄인들이에요. 여러분, 죄의 종들은 스스로 그 죄에서 나올 수가 없어요. 죄인들의 본능은 언제든지 하나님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에게 멀어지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죄인의 속성이에요. 여러분, 바퀴벌레가 빛을 피해서 계속 어두컴컴한 곳으로 가는 것처럼 죄인은 끊임없이 빛이신 하나님을 피해서 계속 죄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여러분, 구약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이 바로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적이고 하나님의 강권적이고 하나님의 절대적인 그 개입이 없으면 어떤 죄인들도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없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것은 로마서에서 아주 너무나 너무나 명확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 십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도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여러분, 이것이 죄인의 현실입니다. 이것이 가만 놔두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죄의, 죄의 삶으로 그냥 미친 듯이 쫓아 달려가는 죄인들의 현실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떨까요? 여러분들은 좀 다를까요? 저도 좀 다를까요? 아니요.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이 개입이 없었다면 저와 여러분들도 이런 죄인의 속성을 가지고 있는 그 원래 이 죄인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인정을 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아니 이미 이미 지금까지의 모든 역사를 통해서 이 인간들은 불가능, 불가능하다는 것이 입증이 났어요. 이 불가능한 죄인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시 하나님의 백성들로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다는 것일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일까? 여러분, 이 새로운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어떻게 다시 하나님의 백성들로 만들까 하는 그 하나님의 그 방법이 너무나 충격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 충격적인 새로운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고 계세요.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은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시는 이 말씀, 새 언약을 줄 것이다. 근데 그 새 언약은 내가 처음에 맺은 언약과 전혀 다른 것이다.
이 불가능한 인간들을 다시 회복시킬 수 있는 이 하나님의 아주 충격적인 해법이에요. 문제는 이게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확실한 것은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죄인들은 절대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왜요? 그 안에 죄의 피가 흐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죄만 질 수밖에 없는 이 인간들을 위해서 새로운 방법을 준비하셨는데 그 방법이 뭐냐? 바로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그 백성들 속에 두고 마음의 율법을 기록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예레미야가 지금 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지금 이렇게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선포했죠. 근데 이것을 선포하는 순간에 예레미야가 이 말씀을 이해했을까요? 이 말씀을 받을 당시에 예레미야가 하나님이 하시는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었을까요? 나중에 제가 천국 가서 예레미야 만나면 이거 꼭 물어보고 싶어요. 그때 솔직히 이해했어요? <laughs> 네. 한 대 맞겠죠? 네. 음, 아마 이 당시에 사람들이 이 말씀을 그대로 받았다면, 어? 내 속에 하나님의 율법을 주신다고? 뭐야? 내 뱃속을 열고 이 율법책을 넣는 건가? 율법을 찢어서 먹는 건가? 뭐 별의별 생각을 다 했겠죠. 여러분, 지금 현대 사는 우리도 어? 무슨 짐승의 표를 이마와 손에 막 이렇게 찍겠다니까 무슨 베리칩 같은 걸로 이해를 하잖아요. 여러분, 그 니고데모 기억나시죠? 거듭나야 한다 그랬더니 어떻게 이었어요? 아니, 제가 다시 엄마 뱃속에 어떻게 들어갔다 나오나요? 여러분, 이게 인간의 어떤 생각의 한계죠. 여러분들은 지금 예레미야를 통해서 지금 하신 이 새 언약, 내가 내 율법을 그들의 속에 둘 것이다. 그들, 그들 마음에 내 율법을 쓸 것이다 하는 이 새 언약을 어떻게 이해하고 계신가요? 놀랍게도 우리는 이 새 언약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새 언약이 언제 이루어졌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 승천하시고 예루살렘의 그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하나님께서 성령이 임하신 그날 성취되었습니다. 바로 이 새 언약은 성령 하나님에 대한 그 약속이었던 것이죠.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이 새 언약이 바로 우리에게 새로 보내시는 보혜사 성령 하나님에 대한 약속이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삼 년 동안 예수님과 동고동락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에게 배우고 예수님이 전하라는 그 복음을 전하고 다녔죠. 귀신도 쫓았죠. 근데 그 제자들이 한순간에 예수님을 버리고 다 도망갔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이런 제자들의 연약함을 충분히 이해했어요.
예수님이 이 제자들을 떠나시기 전에, 십자가의 길을 가시기 전에 이 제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여러분, 성령 하나님은 우리와 영원히 계실 거예요. 근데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세요. 여러분, 앞으로 이 제자들이 너무나 예수님과 옆에 있었지만 너무나 연약했어요. 끊임없이 누가 큰지 싸움질하고 있었던 제자들이에요. 이런 제자들에게 앞으로 예수님께서 내가 떠나는 것이 유익인데, 왜냐하면 내가 간 다음에 하나님께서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내주시기 때문이다. 보혜사 성령은 바로 너희 안에 계시기 때문에 너에게 더 유익이다 라는 얘기를 해요. 그리고 그분은 진리의 영이고 모든 사람에게 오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사람, 택한 사람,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 다시 말해서 교회, 성도에게만 오신다는 거예요. 놀라운 사실은 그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 안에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성전이라는 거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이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슨 일을 하시느냐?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가르쳐 주시고 알려주시고 기억나게 해주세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성령 하나님은요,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볼 때마다 그 말씀을 깨닫게 해주세요. 아, 하나님 말씀 이런 것이구나. 아, 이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구나. 그리고 예수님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놀랍게도 지금 예레미야를 통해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내가 이 백성들을 다시 회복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이들에게 새 언약을 줄 것인데 라고 말씀하시는 이 새 언약이 바로 이 성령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놀랍죠? 여러분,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 예수님 오시기 전에 구약시대에 살았던 하나님의 백성들은 자신의 어떤 의지를 가지고 율법을 볼 수도 없었고 만질 수도 없었어요. 어디 있는지도 몰라요. 오로지 대제사장이 그 율법책을 꺼내서 토라를 읽어줘야만 들을 수 있었어요. 여러분, 이것은 초대교회도 마찬가지였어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아무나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항상 초대교회 말씀을 보면 성경을 읽는 자와 듣는 자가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도 요한계시록에 이런 표현을 쓰고 있죠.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여러분, 읽는 자와 듣는 자가 분리되어 있다니까요. 왜요? 성경을 아무나 가지고 있지 못하니까. 여러분, 이게 구약 성도들이 이 실패한 이유예요. 여러분, 이들은 성경을 알 수도 없었고 성경을 깨달을 수도 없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가요? 여러분, 우리는 언제나 내 손을 펼치면 내 손에 성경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만 우리 손에 있나요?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몇천 년 동안 완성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을 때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깨닫게 해주세요. 여러분, 이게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우리가 지금 있는 이 상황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어마어마한 환경, 영적인 상황을 지금 이미 예레미야를 통해서 그 새 언약으로 지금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해주신 말씀을 또 기억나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뭔가 하나님 앞에 굉장히 기특하고 난 너무 믿음이 좋아. 아, 나 이렇게 열심히 있자. 여러분, 그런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는 죄인의 속성으로서 항상 하나님 바깥으로 나갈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만 우리 안에 오신 성령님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대한 갈급함이 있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알고 싶어하는 이 모든 것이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죠. 여러분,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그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요? 여러분, 예레미야를 통해서 새 언약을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그 약속이 지금 현재 우리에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 그 당시에겐 너무나 충격적인, 충격적인 예언이었지만 지금 이 순간 우리 삶 가운데 그대로 그 예언이 성취되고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얼마나 감사할까요? 여러분, 이 순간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시고 또 그분의 그 은혜에 대해서 찬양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